6월의 첫 주말을 앞두고 있습니다. 이번 주말은 맑은 하늘에 공기도 깨끗할 텐데요. 다만 일부 지역으로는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. 내일 오전 사이에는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 약하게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고요. 오후 사이에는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경북 북부 지역으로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. 또 현충일인 일요일에도 충청과 호남에 비가 살짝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 서울은 23.6도까지 오르면서 햇빛 아래서는 약간 덥게도 느껴졌는데요. 기온은 점점 더 오르겠습니다. 모레는 서울에서 한낮에 28도까지 오르면서 덥겠습니다. 여기에 볕도 강하게 내리쬐겠습니다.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이 예상이 되는데요. 외출하실 때 자외선 차단제 꼼꼼하게 발라주시고요. 양산이나 모자 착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내일 아침 서울이 16도, 대전과 광주 16도로 시작하겠고요. 한낮에는 서울이 25도, 대전 27도, 광주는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오고 있는데요. 특히 강원 산지로는 조금 전 강풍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. 동해안으로 순간적으로 매우 강한 바람이 예상되는 만큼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. 다음 주 후반에는 남부지방에 비 예보가 들어있고요. 기온은 점점 더 오르면서 다음 주 수요일에는 한낮에 30도까지 치솟겠습니다. 날씨 클릭이었습니다.